어느 지역 신생아의 출생시 몸무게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X가 3.4 이상일 확률이 2분의 1, 그 다음 X가 3.9 이하일 확률에 그 다음 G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입니다. 이 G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더하면 1이 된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네요. 이 지역의 신생아 중에서 이미 추출한 25명의 출생시 몸무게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할 때 X바가 3.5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의 값을 아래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하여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대요. 그쵸? 그러면 이 X라는 것은 정규 분포니까 N이고요. 필요한 건 평균과 표준 편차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요 조건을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자, 얘를 정규 분포의 표준화를 합니다. 그러면 X에서 평균을 빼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죠? 그러면 똑같이 이쪽도 3.4에서 평균을 빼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는 겁니다. 근데 그 확률이 2분의 1이라고 알려줬네요. 그러면 요 부분은 결국 뭐가 되냐 하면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변수 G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근데 G라는 것은 평균이 0이고 표준 편차가 1인 그런 정규 분포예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얼마냐? 평균이 바로 0인데 어떤 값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2분의 1, 정확히 반이 됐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누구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어요? 당연히 여기 0보다는 크거나 같은 요 부분의 넓이가 바로 0.5, 즉 2분의 1이 되는 거겠죠. 그 얘기는 이 값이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 있죠. 시그마분의 3.4 마이너스 m이 equal 0이 돼야 되는데 얘가 0이 되려면 분자가 0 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아, m은 3.4구나. 네, 단위는 킬로그램입니다. 3.4kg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m 대신에 우리는 누구를 써주는 겁니까? 3.4를 써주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조건을 보셔야 되는데요. 이 두 번째 조건에서 요 부분도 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은 그 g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은 여기 어디쯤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니까 요 부분의 면적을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이 정규 분포의 특징이 평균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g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나, 그죠? 누가?
요게 결국은 누구랑 똑같냐 하면 G가 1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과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시 하나를 그려볼까요? 이게 표준 정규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라고 한다면 결국은 평균이 되는 여기가 0일 거고요. 1이 여기쯤 있습니다. 따라서 요 면적과 똑같은 부분이 어디냐 하면 바로 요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 면적에다가 얘를 더했더니만 1이 됐다라는 건 이 확률 값에 해당하는 확률이 어디? 바로 요쪽 부분과 요쪽 부분의 면적과 똑같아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요 부분을 뭐 했을 때, 표준화했을 때 요때 요 오른쪽에 나타나는 요 값이 1이 되어야 된다라는 걸 뜻하는 거죠. 결국 얘를 표준화를 해보면요. 자, 여기는 뭐 x에서 평균 3.4를 빼고 표준 편차 시그마로 나눠주면 그냥 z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이쪽은 3.9에서 평균인 3.4입니다. 우리 3.4라는 거 구했죠. 그 다음에 누구로 나눠주면 시그마로 나눠준 이 확률과 똑같습니다. 누가? 요 초록색 부분의 넓이가. 그죠? 근데 그때 이 z value가 z 값이 1이 나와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때는 또 어느 쪽 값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부분의 값이 결국은 equal 1이 돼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분자가 3.5에서 3.4를 뺐으니까 0.5예요. 결국 시그마가 0.5, 즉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이 x라는 확률 변수는 정규 분포, 그죠? 평균은 3.4고 분산이 표준 편차가 2분의 1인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때 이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25명의 출생시 몸무게의 표본 평균 x바를 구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x바의 분포는 뭐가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평균은 모집단의 평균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3.4가 되는 거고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죠. 근데 지금 n이 뭐냐 하면 몇 명을 추출했냐? 25명을 추출했기 때문에 25가 바로 n값이 됩니다. 따라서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 한다면 자, n이 25니까 루트 25분의 시그마는 지금 2분의 1인 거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얘는 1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여기는 표준 편차가 10분의 1을 따르는 이러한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됐죠? 그럼 끝났네요. 누굴 구하라고요? X바가 3.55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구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확률 X의 바가 3.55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은 요 정규 분포를 가지고 표준화해 주시면 됩니다. 확률, 그죠? 이쪽은 그냥 G가 될 겁니다. 얘가 크거나 같다. 자, 3.55에서 누굴 빼줍니까? 평균 3.4를 빼주고 얘를 누구로 나눠줘요? 표준 편차 10분의 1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값은 G라는 확률 변수가 3.55에서 3.4를 빼면 0.15가 됩니다. 그걸 10분의 1로 나눠주면 1.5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1.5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돼요. 그럼 결국 또 이거 그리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가 0이니까 1.5면은 여기쯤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1.5고 구하려는 확률은 이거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바로 이 부분의 면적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0.5에서 0부터 1.5 사이에 있을 확률을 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값은 0.5 빼기 확률, 이 G라는 값이 0에서부터 어디 사이에 1.5 사이에 있을 확률 값을 빼주면 됩니다. 근데 1.5 사이에 있을 확률 값은 0.4332라는 걸 알아요. 그쵸? 그러면 끝났죠. 0.5에서 0.4332를 빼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거 빼주시면 맨 끝자리는 8이 될 거고요. 9에서 3 빼면 6, 9에서 3 빼면 6, 0.0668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됐죠? 그러면 보기에서 0.0668에 해당하는 것은 3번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